안녕하세요 여러분, Holypingpongman표범처럼날아가말벌처럼쏜다의 성구입니다. <laughs> 오늘 또 맨날 자전거 타러 왔어요. 호수공원. 뭐 맨날 똑같죠 일상이. 탁구장 가봐야 뭐 더럽게들 탁구 저거라서 탁구는 뭐 그냥 상대가 나타날 때까지 조금 그냥 쉬는 걸로. 예, 그러고 예, 호수공원인데 가다 보니까 이게 뭐냐면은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여기? 능소화 터널, 능소화라고 써 있죠? 보여드릴게요 제가. 왜 첼로도 여기 있다. 첼로 여기 쉬고 있어. 첼로 여기 있어. 첼로 여기 딱 잘 쉬고 있고, 능소화 터널 이렇게 돼 있네요. 주황색의 나팔꽃 모양 꽃을 피우는 덩굴나무로 어사화 양반꽃이라고도 한다. 꽃은 8, 9월에 핀다. 능소화에 대해서 저도 이제 많은 좋은 추억이 있어서 터널이 있어서 한번 지나가는 거 찍어드리려고 이렇게. <laughs> 어릴 적에 제가 시골 살 때 저희 집에 꽃이 굉장히 많았어요. 할아버지가 심어놓은 게 온갖 나무와 꽃이 그냥 종류별로 다 있었거든요. 어릴 적에 풀밭도 있었고, 그래서 제가 거기서 어릴 적에 온갖 그 나무들 있죠. 앵두나무, 사과나무, 그 다음에 살구나무, 은행나무부터 해서 또 뭔 나무들이 잔뜩 있어서 우리 집에. 그 다음에 이제 꽃 이런 것도 열매도 많았어요. 뭐 꽈리고추부터 해서 뭐지 그거 뭐 가지도 있고 하여간 없는 게 없었어요 집에. 꽃도 엄청 종류별로 다 있었어요. 철쭉, 뭐 개나리부터 해서 그냥 온갖 할아버지가 그런 걸 다 심어놔서 이 철쭉 뭐 온갖 꽃들과 나무들도 엄청 많았고요. 감나무도 있었고 밤나무도 있었고 우리 집에 호두나무도 있었고 뭐 다 있었어. 뭐 없는 나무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. 뭐 나무들도 종류별로 다 있었고 꽃들도 종류별로 막 그냥 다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집에서 막 다 해먹었죠. 옥수수도 키웠었고 집에서 옥수수 뭐 고추, 가지 또 뭐 있었냐, 집에서 하여간 이것저것 다 해먹었어요. 파도 있었고 잔뜩 다 해먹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능소화. 이거 우리가 당시 벌꽃이라고 불렀죠. 벌꽃. 왜 벌꽃이었냐면 제가 어릴 적에 이제 여기 집에 꽃이 활짝 폈거든요. 이게 이런 꽃들도 종류별로 다 있어가지고서 여기에 이제 벌이 들어갑니다. 여기 안에 벌이 들어가요. 그럼 제가 이걸 딱 벌 들어갈 거 기다렸다 딱 움켜쥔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냐면 세숫대에다가 물을 받아놓고 거기다 축 풀어버리면 벌이 이제 붕붕 떠있죠, 세숫대야에. 그 당시 왜 그랬나 모르겠는데 그 당시 정말 제가 벌한테 한번 쏘였더니 엄마가 된장 발라주셨습니다. 진짜로. 그 벌 쏘이면 된장 바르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거 내가 볼 때는 효과가 없어. 뭐 식초도 바르고 하는데 벌 한번 쏘이니까 엄청 아프더라고. 그 당시 어릴 때 막 진짜 놀래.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벌에 대해서 안 좋은 적이 있어서 벌만 보면 잡아 죽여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어요. 그래서 벌이 여길 잘 들어가. 요 안에 다 들어가. 이렇게 꿀, 이렇게 꽃 이런 거 들어가면은 들어가기 기다렸다가 그냥 들어간 순간에 이걸 딱 움켜줘. 이렇게 그럼 꽃을 딱 따가지고서 그대로 갖다 세숫대에다가 부어버리는 거죠. 그럼 벌이 이제 세숫대야 거기에 붕붕 물에 떠 있죠. 어떻게 움직이지 못하고. 그 당시 어릴 적에 벌만 보면 제가 이렇게 했던 벌꽃이라고 불렀어요. 여긴 좀 많이 안 폈는데 저쪽 가면 더 많이 펴 있으니까 또 한번 많이 핀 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첼로 가자.
이게 좀 삼각대를 안 가져와서 좀 아쉽게 됐습니다. 여긴 또 다른 곳인데 여기도 또 하나 이렇게 능소화가 많이 펴 있죠. 벌은 한 마리도 없네. 추억의 벌. 능소화가 많이 펴 있고 떨어진 것도 있고요. 예. 좀 하나 찍어드리고 아름다운 것 좀 보시라고 늘 이렇게. 괴테가 그런 말을 했어요. 괴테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루에 한 번씩 뭐였더라? 하루에 한 번씩 좋은 글을 읽고 좋은 음악을 듣고 좋은 소리를 듣고 좋은 그림을 보고, 그죠? 좋은 생각을 하고 또 좋은 말을 해야 된다. 자, 여러분도 하루에 한 번씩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좋은 소리도 듣고 좋은 글도 보고 좋은 그림도 보시고 좋은 생각도 하고 좋은 말도 한 번씩 해주면은 굉장히 진정한 사람으로서 이렇게, 그죠? 예. 추억에 이제 벌꽃에서 사진 한 방 찍어드리고, 첼로 저기 있어요. 예, 또 쉬고 있지. 잘 사진 나오나? 예. 또 목요일날 또 비가 온대요. 내가 그렇지 뭐. <laughs> 서울만 가려고 하면 비도 오고 이렇게 확진자 늘어나고 그래서 조금 저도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 그렇긴 한데, 뭐 이것도 다 어쩔 수 없는 사람의 저것이고요. 다 받아들여야죠 또. 예. 이러한 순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최근에 또 제갈건이라는 사람을 또 제가 보게 됐는데, 예, 제갈건, 예. 한번 그 구독 좀 해주세요. 제갈건 이 사람, 예, 기가 막힌 사람이에요. 예. 이제 끊겠습니다. 5분 되기 전에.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